노랗게. 이거 누에 술이 엄마 어디에 좋아요?
응?
누에 술이 어디에 좋아?
어디 좋냐? <laughs>
누에 술 담그려고 지금 하는 거 아니야?
다 좋다기더라.
네. 다 좋다는데.
혈당에도 좋고.
어디요?
갑상선.
갑상선에 좋다?
갑상선이가 제일 좋다고 그렇게.
갑상선에 좋다고?
행안 사람들은 갑상선에 좋다고.
행안 사람들이 갑상선. 이거 누에술 담근 지 얼마나 됐어, 엄마는?
응?
누에술 담근 지 얼마 몇 년이나 있어요?
오래되었지 뭐. 네가 키우면서 그럼 계속 했지.
오래됐다고?
어떻게 알아?
보통 이게 한 술 한 병당 누에가 몇 마리나 들어가야 돼? 효과를 보려면?
담으라고 한 200마리 담으라고 하더라. 200.
200마리 정도 담으라고? 노랗게 익은 걸로 해. 이렇게 홍잠, 숙잠 같은 걸로 이렇게 노랗게 익은 걸로 해. 노랗게 익었을 때 담아야 효과가 좋다고 이제.